어디로 이사 갔다고?
맛있게 드세요.
그냥 자, 앉아. 앉아. 네? 아니, 아가씨, 왜 울어? 어? 무슨 일이 있어?
아니에요.
아니야?
무슨 일인지는 모르지만은 자, 여기 소주 한 잔 받고 다 털어버려.
괜찮아요. 저 학생이에요.
아, 학생이냐? 에? 저 뭐냐?
응?
그, 저 어제 그 나이도 선수?
뭐? 나, 나희도?
맞네.
아니, 어제 그 펜싱? 아이고, 세상에. 마음고생이 얼마나 많았어. 어? 살다 보니 별일이 다 있지? 큰일 치렀네. 큰일 치렀어. 자, 여기 한 잔 받아. 응?
아하, 전
학생이라잖아.
나 학생 때는 술을 짝으로다가 먹었는데. <laughs> 나희도 선수, 어제 경기 아주 멋졌어. 어? 금메달 축하해. 어? <laughs> 아이고, 거기까지 가느라고 얼마나 힘들었어 그래. 어? 남몰래 그냥 얼마나 많이 울고 얼마나 아팠겠어. 어? 아휴, 고생 많았고 앞으로도 우리 한국 펜싱 잘 부탁해. 어?
왜를 울리고 그래? 양평태, 여기 이태원에 사이다 한 병 놔줘. 우리가 쏘는 거야. 예.
어이.
힘내.
고단한 하루 끝에 떨구는 눈물, 난 어디를 향해 가는 걸까. 아플 만큼 아팠다 생각했는데 아직도 한참 남은 건가 봐. 이 넓은 세상에 혼자인 것처럼 아무도 내 맘을 보려 하지 않고 아무도 눈을 감아보면 내게 보이는 내 모습 지치지 말고 잠시 멈추라고. 갤 것 같지 않던 짙은 나의 어둠에 나를 버리면 모두 갤 거라고. 하하하. 웃는 사람들 틈에 이방인처럼 혼자만 모든 걸 잃은 표정, 정신없이 한참을 뛰었던 걸까. 이제는 너무 멀어진 꿈들, 이 오랜 슬픔이 그치기는 할까. 언젠가 한 번쯤 따스한 햇살이 내릴까.
왜 제가 준이 때문에 휴학해야 되는데요?
되고
설아.
별은
엄마.
지난 학기엔 준이 학비 보탠다고 자취방까지 뺐어요. 왕복 네 시간 통학하면서 알바에 장학금에 저 혼자 해결해 왔어요. 근데 이제 준이 뒷바라지 하라고 저 휴학까지 해야 돼요?
아니, 지금은 네가 좀 서운할지 모르겠지만 나중을 생각하자. 우리 나중은. 설이 넌 시집가면 그만이지만 준이는 우리 가족을 지켜줄 사람이잖냐.
전 자식 아니에요? 시집가면 남이 돼요?
너 지금 애미한테 무슨 말버릇이야?
혼자 알바하고 학비 벌고 그러면서도 학점 안 나올까 장학금 못 받을까 매일매일 돈 걱정 때문에 머리가 깨질 것 같은데 그렇게 노력을 해도 아무리 노력을 해도 아빠 단 한 번도 나한테 만족한 적 없었잖아요. 나한테 칭찬 한 번 해준 적 없었잖아요. 나도 있잖아. 칭찬받고 싶고 위로받고 싶어. 나도.
설아, 엄마가 알지, 너 고생하는 거.
엄마도 마찬가지잖아. 결국엔 항상 다 나한테 부담 떠넘기고 불만 다 쏟아내고 나보고 어떻게 감당하라는 거야?
그건 엄마가 준이보다 네가 더 의지가 되니까.
그럼 난, 난 누구를 의지해?
어떤 날 어떤 시간 어떤 곳에서 나의 작은 세상은 웃어줄까.